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우 중개사입니다. 신사동에 있는 멋진 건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부는 직접 사용하시면서 나머지는 세를 주는 형태인 사업 겸 수익형으로 가져가시면 좋은 물건입니다. 물건의 위치는 압구정 역세권인데요. 도산공원 왼쪽 편입니다. 압구정역에서 물건지로 가고 있습니다. 주변 분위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현대맨션입니다. 일군 건설사들에서 눈독을 많이 들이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용적률이 백 퍼센트도 안 되는 곳이어서 재건축 사업성도 좋고 위치로 봤을 때 최고급 프리미엄으로 갈 수 있는 곳으로 매력이 넘치는 곳입니다. 보시는 이곳은 우리나라 등록성도 기준 다섯 번째로 알려진 소망교회입니다. 특히 일요일 오전이 되면 주변 전체가 인산인해가 됩니다. 물건지 바로 오른쪽이자 도산공원 왼쪽 대로변 쪽입니다. 여기는 일반 회사들도 많지만 특히 연예 기획사들이 이쪽 대로변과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도산대로와 가깝다 보니까 고급 수입차 전시장도 많습니다. 그 외에는 유명 고깃집 삼원가든이나 금수복국 같은 고급 식당들도 물건지 바로 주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테헤란로나 강남대로변과는 많이 다른 느낌인데요. 전반적으로 여유로운 분위기와 함께 럭셔리함으로 가득 찬 동네입니다.
예, 정면에 보이는 이 건물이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언뜻 봐도 시선을 끄는 건물이고 외관이 아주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오피스 빌딩이 아니고 청담동 명품 거리에 있는 멋진 건물을 신사동에서 보는 느낌입니다. 대지 앞으로 십이 미터 그리고 육 미터 도로가 접해 있는 코너 입지입니다. 땅도 잘생겼고 건물도 멋집니다.
내부 역시 럭셔리합니다. 돈만 많이 들인다고 이런 분위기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술적인 감각이 있어야 이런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떤 임차인들이 들어와 있는지 보시겠습니다. 지하 이 층은 주차장입니다. 스물여덟 대 들어가는데 건물 면적에 비해서 주차가 아주 넉넉한 편입니다. 지하 일 층과 일 층은 식당입니다. 이 층은 헬스장인데요. 그 유명한 신사동 운동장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삼 층은 일반 사무실이고 사 층과 오 층은 사운드 스튜디오 그리고 녹음실입니다. 연예인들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곳입니다. 육 층은 온다 미용실입니다. 네, 좋은 건물에 우량 임차인들까지 있어서 물건의 가치가 더욱 높아 보입니다.
네, 이제 물건의 개요를 보시겠습니다. 신사동 압구정역에서 걸어서 약 칠 분 거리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물 규모는 지상 육 층, 지하 이 층입니다. 대지가 백오십이 평이고 연면적이 칠백이 평인데요. 용적률은 무려 백 퍼센트나 이득 보고 있습니다. 주차는 총 스물아홉 대 가능하고 승강기 설치되어 있고 이천삼 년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사백억, 토지 평당 약 이억 육천이백입니다. 주변의 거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거래가 아주 활발한 지역인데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바로 앞 길 건너에 세 건이 거래되었습니다. 예, 우선 작년 오월에 거래된 사례 일 번을 보시면 평당 약 이억 오천칠백에 거래되었는데요. 용도지역이 삼 종, 건물은 신축이고 용적률은 삼 종에 맞춰서 꽉 채워서 지었습니다. 작년 사월에 거래된 사례 이 번을 보시면 평당 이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용도지역은 삼 종, 건물은 이천일 년에 사용승인 되었는데 용적률은 삼백십육 퍼센트 쓰고 있습니다.
역시 작년 사월에 거래된 사례 삼 번을 보시면 평당 이억 구백사십만 원에 거래되었고 용도지역은 삼 종, 건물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은 노후 건물입니다.
네, 단순 가격만으로 보시면 소개해드린 물건이 좀 비싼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례 물건 대비 장점들이 많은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우선 삼거리 코너 입지여서 토지 가치가 우수하고 가시성이 훌륭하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둘째는 주차가 스물아홉 대 가능한데요. 이 부분은 사례 물건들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뛰어난 점입니다. 그리고 지하 이 층까지 있는 것은 이 건물이 유일합니다. 또 연면적이 사례 물건 대비 최소 이 점 오 배, 세 배 이상이어서 엄청난 면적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도 다른 물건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특장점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장이나 스튜디오 같은 우량 임차인들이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사동에 소재한 빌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본 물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